평화로운 주말. 토토랑 엄마랑 있지. 음, 표정이 안 좋네. 토토는 밥 먹고 잘 줄 알았는데 놀고 있습니다. 저 처음으로 배달로 포케 시켜봤어요. 하와이에서 먹던 포케랑은 물론 다르긴 하겠지만 그냥 갑자기 생각나서 시켜봤어요. 에이비씨 주스랑 포케 하나 시켰는데 배달비까지 해가지고 한 이만 삼천 원 정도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시킬까 말까 하다가 에이 혼자 집에서 또 우울하게 그러지 말고 먹자 해가지고 그냥 시켰어요. 우리 토토의 인내심이 어디까지 허용할진 모르겠지만 제가 빨리 먹어볼게요. 얘는 좀 별론 것 같아요. 진짜 그냥 <clears throat> 너무 텁텁하다 그래야 되나? 뭔가 맨날 맨날 예쁜 사진을 남겨주고 싶은데 토토가 깨있을 때는 찡찡거리기 바빠요. 저렇게 혼자서 누워가지고 이렇게 노는 시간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진을 찍어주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 헤이토토 계정에도 보면은 토토가 자고 있잖아요. 자고 있을 때 굉장히 조심스럽게 옷을 갈아입혀야 그나마 그렇게 사진을 찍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무슨 인스타인가 뭘 보다가 헬륨 풍선으로 막 모빌처럼 그렇게 해주는 게 있는 거예요. 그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거를 찍어주려고 제가 옷도 사고 헬륨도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사실 저렇게 지금 놀고 있을 때 해야 되는데 그러네. 엄마가 밥을 먹을 때가 아니네. 말 나온 김에 저렇게 놀 때 그냥 빨리 해야겠어요. 토토야, 해충이들이랑 대화 좀 하고 있어봐. 알았지? 알겠어요? 좀 놀고 있어. 기다려봐. 대충 요런 재료들이 필요하거든요. 어제 토토 입히려고 산 옷들이고 그냥 흰색이랑 검은색 풍선 그리고 리본끈. 엄마가 빨리 해볼게. 잠깐 기다려봐. 어, 오랜만에 하네. 이거 뭐야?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지금 손가락에 힘이 안 들어가서 그런 건가? 제발, 씨! 어! 우와! 토토야, 이거 하다가 엄마 손가락이 먼저 부서지겠다.
이 정도면 귀여운 것 같아요. 어, 귀여워. 귀여워! 토토야 귀여워. 요렇게. 오잉. 뭐야? 헬륨 아니에요? 어? 야, 너 헬륨이잖아. 정신 차려. 아, 이 무슨. 미안해. 잠깐만, 토토야. 어, 뭔가 이상해요, 여러분. 어, 어떻게 우리 아이의 인내심이. 잠깐만, <laughs> 토토야. 일단 옷을 입어볼까, 그럼? 아, 내 엄마만 덥니? 아, 왜 이렇게 덥냐? 우리 예쁜 옷으로 옷을 갈아입어보자. 예쁜 사진 찍어줄게. 왜냐하면 우리 또또는 하루하루 엄청나게 폭풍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사진을 안 찍으면 금방 더 커버려요. 요런 깜찍한 옷입니다. 이게 사실 토토한테는 지금 크거든요? 근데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여가지고. 아이, 불편해. 벌써 불편해. 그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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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야, 진짜 크다. 너 이거 어떡하냐? 거의 남의 옷 지금 남의 옷 입었어. 남의 옷. 아, 아, 이런 느낌인데 보이세요? 너무나 귀엽잖아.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표정은 슬프지만 우리 아이가 너무 귀여워요. 토토야. 아, 이것도 해야 돼. 이거까지 해야 완벽한 건데. 미안해, 미안해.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오야. 아유, 사진 찍긴 틀렸다, 야. 한 번만 누워있어주면 안 돼? 응? 엄마가 빠르게 풍선을 만들어 볼게. <clears throat> 마법의 쪽쪽이 진정. 이렇게 풍선이 하얀색 두 개, 검은색 두 개거든요. 이거를 양 발이랑 손에다가 묶어주더라고요. 약간 모빌놀이처럼. 토토 이거 봐. 이게 뭐야? 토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이거 엄청 신기하지? 어, 안 신기해. 큰일이네. 이걸 보고 원래 신기해야 되는데. 신기해? 보여? 초점놀이 같아? 초점놀이, 초점놀이, 살아있는 초점놀이. 어, 아니야. 여기 잠깐만 누워봐, 이제. 여기서 할 거야. 요! 토토야, 보여?
야, 이거 너무 웃기다. 와! 이제 움직여야 돼, 토토야. 이제부터 너의 몫이야. 움직여봐. 이런 거예요, 여러분. <laughs> 저기 언니. 언니, 언니. 어딜 보세요. 쪽쪽이. 울기 전에 쪽쪽이. 토토 여기 봐봐. 토토 이거 봐봐. 헉, 이게 뭐야? 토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토토 어딨나? 에이, 귀여워. <laughs> 토토 이거 봐봐. 너 지금 보고 있는 거 맞아? 도대체 이 나이 때 되면은 요, 요 정도밖에 안 보이나? 안 그지? 요 정도 보이지? 이거 봐요. 요런 느낌이에요. 안 날아가니? 너 가볍잖아. 날아가. 토토야. 어, 우리 애기 관심 없죠. <laughs> 엄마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관심이 없니? 아! 귀여워! 보잉? 이거는 카메라야. 야, 너 옆에 있으니까 내 얼굴이 너무 커 보이잖아. 그지? 움직여! 예! 살아있는 모빌 느낌인데, 그지? 이런 느낌인데 왜 안 좋아할까, 우리 토토가? 살아있는 모빌. 어, 재미없어. 그래, 울자. 우리 애기가 재미가 없어요. 예, 됐다. 우리 토토 좀 보세요. 귀엽죠? 토토야, 너 조금 더 크면 엄마가 예쁜 옷 많이 입혀줄게. 아, 예뻐. 귀엽잖아. 사진 찍기 너무 힘들다, 토토야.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고요. 너무 배가 고프고요. 너무 지치고요. 갑자기 입맛을 잃었고요. 어떻게 생각해? 엄마의 잘못이지 뭐, 그지? 다 식었네. 음. 저는 굉장히 오랜만에 남대문 아동복 시장에 가고 있어요. 일단 선물 받았던 옷들이 이제 하나둘씩 안 맞기 시작하면서 토토의 가을 옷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렇기도 하고 뭔가 너무 지금 이 짧은 기간에 쑥쑥 크다 보니까 이렇게 예쁜 옷을 찍고서 기록을 해주고 싶은데 옷이 하나도 없다 보니까 맨날 똑같은 약간 내복 같은 느낌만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남대문 아동복 시장 가가지고 토토의 예쁜 옷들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이게 브랜드에서 나오는 예쁜 옷들도 있지만 이게 보세에서 나오는 그런 예쁜 옷들도 진짜 많거든요. 좀 있으면은 토토가 이제 한 오십 일 촬영도 있고 또 집에서 셀프로 오십 일 촬영도 해주려고 해가지고 그런 옷들도 있으면은 같이 사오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보려고요. 그리고 또 토토가 처음 맞이하는 추석이잖아요. 추석하면 또 우리 용돈 아니겠습니까? <laughs> 진짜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이렇게 봉투봉투 열렸네 그런 느낌으로 우리 아이가 <laughs> 예쁜 한복을 입고 있으면 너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간 김에 예쁜 한복도 있으면은 같이 사오려고요. 아동복 시장이 낮 시장이랑 밤 시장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낮 시장이 끝날 시간이 얼마 안 돼가지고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우와, 남대문 진짜 진짜 오랜만이에요. 예전에 지니핑크 의류 만들 때 남대문 시장 진짜 많이 왔거든요. 근데 내가 토토의 옷을 사러 오다니 또 기분이가 다르네. 맨날 올 때마다 여기서 호떡 먹었는데 오늘은 바쁘니까 패스. 토토 양말도 사주고 싶은데 아직 신생아라서 잘 맞는 양말이 없는 것 같아요. 아동복 매장이거든요. 어, 귀여워. 아, 귀여워. 내 사과를 받아주래요. 너무 귀엽다. 아, 이런 것도 예쁘다. 이런 게 너무 예쁜데 얘네는 거의 돌 사이즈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예쁘죠? 아쉬워. 아직 이런 걸 못 입어요. 너무 작아서. 귀여워. 엄청 많이 샀죠? 그래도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 게 몇 개 있어가지고 그냥 다 사버렸어요. 예쁘게 사진 찍어줘야지. 오늘도 역시나 같이 밥을 못 먹고 저 혼자 먹고 있어요. 토토야, 엄마랑 아빠랑 같이 마주 앉아서 밥 좀 먹자. 나 약간 뭔가의 재미를 찾았어. 얘가 조금만 더 크면은 이렇게 막 옷 입혀서 꾸며놓고 사진 찍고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
Princess look.
약간 무슨 게임하는 기분이야. 그래서 내가 오늘 남대문에 가서 제 옷을 잔뜩 사왔어.
잘했어요.
아, 근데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옷이 왠지 하나도 안 맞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네. 귀여워. 토토가 엄마 아빠 밥을 둘이서 못 먹게 하네. 셋이 먹어야겠어요? 토토 빼놓고 먹으면 안 돼?
점프.
벌써부터 질투하는 거야?
좋아, 나 다 먹었어 거의.
가면?
그렇게 하고 먹을 거야?
응. 혼자 해야지. 혼자 있을 때 밥 먹으려면.
우리 토토는 벌써 손이 타가지고 내려놓으면 울어요. 토토야, 너가 자야 엄마가 오늘 사온 깜찍한 옷을 아빠에게 자랑하지 않겠니? 떴다 감았다 떴다 감았다. 응. 마법의 쪽쪽이와 함께 마법의 옆방구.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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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준아, 빨리 와봐.
응?
토토 잘 때 이거 보자.
응.
일로 와봐. 마음에 드는 거 다 사왔어. 응, 틀렸어 우리. 비몽사몽할 때 빨리 열어보자. 짜란!
<laughs> 귀여워.
얘는 여보 이거랑 발이 달려있거든?
발이 있구나, 아예.
근데 귀가 완전 짱귀야.
귀엽다, 이거.
이렇게 세트예요.
귀여워.
다음 두 번째입니다. 이거는 약간 여성스러워요.
약간,
예쁜 언니 느낌 아니야?
응.
그지? 귀여워! 너무 귀엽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근데 나 이거 한 번만 씌워보고 싶다 진짜.
대기만 해볼까?
대충 올려봐. 와 귀여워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다음 세 번째. 얘는 진짜 완전 여성 여성 곤주.
음, 공주, 공주.
내가 곤주다. 내가 이 구역의 곤주예요.
아니, 어깨가 한층,
음, 어, 몽이 이렇게 한층 올라가고요.
음, 뭐야, 라젠카야, 뭐야.
음, 빵댕이 기저귀 넣으면 빵실빵실하게. 얘는 오십 일 사진으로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그지?
머리카락이 좀 길면은 되게 예쁘겠다.
디테일 장난 아니지. 이거 먹게.
발레 옷이야? 어. <laughs> 거의 이거 세뱃돈 깡패인데?
그지?
어.
내가 세뱃돈 많이 받으라고 <laughs> 이거 사왔어.
세뱃돈 깡패인데?
근데 이게 지금 잠깐 얘 대박. 진짜 말도 안 되게 크거든? 그래서 어머 이거 뭐야? 옷이 왠지 하나도 안 맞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네. 세상에 나 진짜 말도 안 되게 크네.
어, 완전 세뱃돈 깡패인데, 응.
이거를 줄일 거야. 그지? 우리 토토 세뱃돈 많이 받으라고 엄마가 예쁜 한복 사왔어요. 이것은 말이지 커플이야 커플.
이건 여보 거구나.
나랑 커플.
이렇게 보니까 토토랑 여보랑 <laughs> 사이즈 차이가
응. 요런 갬성갬성한 건데 어, 이게 또 엄마랑 커플이에요.
갬성이네.
저기 봐봐.
아, 이거야?
어, 그거 모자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모자를 쓰고 요렇게 해요. 너무 귀엽지?
음, 귀엽다.
토토야, 그래서 말인데 한 번만.
뭔가 덴마크에서 소 타고 다닐 것 같아.
아, 큰, 어머, 너무 큰데?
어? 낚시,
돌 좀 낚으러 가야겠는데?
낚시 모자인데? <laughs>
여보, 짱기라고! 머리 위에 까막색 밴드랑 같이 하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샀는데, 아니 근데 여보 이거 진짜 다 작은 사이즈거든?
응.
진짜 말도 안 되게 크네. 언제 입히냐?
아직 멀었어요.
<gasps> 여보 나 지금 보...
미치겠다. 여보, 나 지금 뭘 사온 거야?
짱 크다.
나 지금 뭐 사온 거야? 여러분 지금 저 지금 뭐 사온 거야?
왜?
여보, 이게 분명히 제일 작은 사이즈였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여러분? 얘 삐에로 같아 지금. 와, 이거 어떡하냐? 언제 입히냐?
금방 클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오늘 사온 거 다 못 입힐 것 같은데.
건조기 돌려다.
망했어요, 여러분. 분명히 거기에서 제일 작은 사이즈여가지고 사왔는데.
요거 더 있는데?
그거? 아, 그건 양말이야. 양말도 신생아용이 별로 없어가지고 다 한 살짜리로 사왔거든? 이것 봐요, 여러분. 귀엽죠? 여기 이렇게 리본이 달려있다고요.
일에서 이 세대.
토토 지금 양말에 비하면 진짜 와, 진짜 실화냐? 얘 지금 이것도 너무 커서 너덜너덜거리거든?
바지인데?
얘 몸의 절반이 양말이야 지금.
레깅스인데?
<laughs> 미치겠다. 분명히 작아서 사온 거거든? 어? 거의 옷인데 지금? 나 얼마치 샀는지 좀 봐봐. 갑자기 너무 궁금하네. 근데 짜잘짜잘하게 샀는데 꽤 쓴 느낌이었는데 한 삼십만 원 샀나? 나 남대문 아동복에서 삼십만 원 쓴 여자야.
무서운 사람이네.
음, 삼십일만 천 원?
삼십일만 천 원.
괜찮아. 비싼 옷 하나 샀다고 생각하지 뭐.
핵.
해.